상가임차인은 최초 계약일로부터 10년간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죠. 그리고 상가임대차보호법 제10조 제1항 제7호 강목은 임대인이 건물의 재건축을 진행하는 경우 임대차 계약의 갱신을 거절할 수 있다고 규정하면서 제10조의 4, 제1항에서 이러한 사유가 있는 경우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기의 보호 의무도 배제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임대인이 재건축 계획을 언급하며 임차기간을 제한하는 행위가 권리금 회수 방해 행위가 아니야 라고 판시한 대법원 판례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판례입니다. 이 사안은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수년 내 건물을 신축하고자 기획하고 준비 중이어서 계약갱신을 요구한다면 갱신계약 시에 철거 및 재건축 계획을 구체적으로 고지하겠다고 하며 신규 임차인과의 신규 계약 시에도 철거 및 재건축 계획을 구체적으로 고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안에서 법원은 임대인의 이러한 의사표시가 신규 임차인과의 협의를 토대로 구체적인 철거, 재건축 시기 및 이를 전제로 임대차 계약의 내용을 확정하려는 탄력적, 유동적, 적극적 입장을 표명한 것이라고 보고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을 주선하더라도 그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지 않겠다는 확정적 의사로 볼 수 없다고 하면서 임대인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두 번째 판례입니다. 이 사안은 임대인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에게 2024년이 재건축하는 시점이니 그 기간까지로 계약한다면 승계계약 형태로 해서 체결하고 그렇지 않고 10년의 새로운 계약을 한다는 계획이라면 수용할 수 없다. 4년 후에 권리금도 인정할 수 없다 고 말한 사안입니다. 법원은 건물이 사용승인일로부터 35년 정도 지났고 실제로 재건축을 하기 위한 진정성 있는 준비들이 된 상태이며 사업계획 승인을 받고 재건축에 대한 계획도 구체화된 단계에 있으며 임대인이 모순되는 언행을 한 사실도 전혀 없음에 따라 임대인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마지막 판례입니다. 임차인이 권리금 계약을 체결하고 신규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달라고 요구하자 임대인이 재건축을 계획하고 있어 3년의 임차기간에 한하여 신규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이 가능하다고 고지한 사안입니다. 법원은 건물이 사용승인일로부터 39년이 지나 재건축의 필요성이 있고 재건축을 위해 다른 호수의 상당 부분을 공실로 두고 있으며 다른 임차인들과 임대차 계약이 재건축 일자를 끝으로 종료를 앞두고 있다는 진정의 의사에 따라 임대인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처럼 재건축을 이유로 한 상가임대차 갱신 거절과 권리금 회수기회 방해에 대한 법원의 판단 기준은 재건축의 필요성, 재건축의 의사의 진정성, 재건축 계획이 구체화 단계에 있는지, 임대인의 모순된 언행은 없는지를 판단하고 실제 재건축에 이르기 전이라면 임차기간을 제한한 행위는 권리금 회수 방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시한 것입니다.